지금 보시면 저희가 오늘 브이아이피 초이스라 제가 피자는 삼만 원 이상 결제하시면 온라인으로 결제하셔야 되거든요. 지금 보시면 이번 달에 이공이 년 더블 할인을 받을 수 있는데요. 지금 보시면 받을 수 있는 게 이렇게 나와요. 뭐 뮤지컬이나 공연 같은 것도 할인 받을 수 있으시고요. 파인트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삼십 퍼센트 할인 받을 수 있어서 지금 받아 사온 거고요. 피자 같은 경우는 지금 브이아이피 초이스로 가시면 브이브이아이피 초이스로 제가 삼만 원 이상 사면은 만 원 포인트만 해서 삼만 원을 할인 받을 수 있어요. 이거는 온라인으로 주문을 하셔서 매장 방문을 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거 브이브이아이피 초이스랑 브이아이피는 초이스는 한 달에 한 번이에요. 이거 헷갈리지 마시고요. 동시에 같이 사용하시는 게 아니고 통합이니까 쓰시고, 주로 이제 이득인 게 저희처럼 피자 시키시거나 아니면은 이제 영화관에서 동반인 포함해서 팔천 원을 영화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로 온라인에서 주문을 하셔야 되고요. 예매를. 그 다음에 아웃백에서도 마찬가지 할인을 받을 수 있고요. 지금 애들 방학이니까 눈썰매 타고 싶으신 분들은 서울랜드에 가셔서, 어, 애들이랑 놀다 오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. 저희 이번 달에 브이아이피 초이스는 지금 보시면 네, 도미노 피자입니다. 도미노 피자 시켜 드세요. <laughs> 미트미트 이번에 나왔는데 요거, 요거 시켰어요, 여러분. 잊지 마시고 바뀐 혜택 만나보세요.